자, 노아의 후손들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노아의 벌거벗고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던 노아의 육백 세 이후의 삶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실수, 허물을 본 아들들의 반응과 태도에 따라서 운명이 바뀌었어요. 누군가의 실수, 허물을 볼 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는가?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그 부분을 많이 살폈어요. 드러내기와 덮어주기. 다른 사람의 부끄러움을 막 드러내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조롱거리로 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면서 내가 조심하고 또 덮어야 될 건 덮어주는 미덕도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것 때문에 운명이 바뀌었어요. 함이라고 하는 아들은 드러내고 조롱하다가 저주를 받습니다. 그런데 함의 저주지만 여러분 노아의 저주 속에 보면 함의 아들 가나안에 대한 저주로 나온다는 거 지난주에도 제가 분명하게 힘을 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잘못했는데 내 아들에게 계속해서 저주가 임하는 안타까운 일은 내가 보여주는 게 그것밖에 없어서 그럴 수 있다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셈과 야벳의 복받는 모습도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함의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십 장과 십일 장에 노아의 후손들의 족보가 나오고 십일 장 뒤에서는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야기, 아브라함의 그 족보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의 후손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자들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저주를 받은 함의 후손들, 그의 아들 가나안 등, 예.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니까 굉장히 힘이 세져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은 자기 힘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돈을 벌든지 남보다 더 똑똑한 머리를 갖든지 아니면 훨씬 더 물리적으로 힘이 세든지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이죠. 사장에서 우리가 봤어요. 가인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이 가장 특징적이에요. 그래서 성을 쌓고 기계도 만들고 즐기기 위해서 음악도 하고 온갖 것들을 다 하지만 여러분 예배드리다가 죽은 아벨의 대신 주신 셋의 후손, 그들에게서는 뭘 했다는 기록이 안 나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예배자였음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굳이 무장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성을 결국 정복하고 계속 그러는 과정 속에 거기서 나온 무기, 거기서 나온 전리품들, 여러분 병거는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말들은 마병으로 쓸 수 있을 텐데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난 다음에 말이나 병거를 의지하여 싸울까봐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아니다. 그들이 그것 갖고 지지 않았냐. 우리의 힘은 뭐예요? 하나님이다. 이걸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면 자기 힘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힘이 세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훨씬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남보다 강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함부로 복 또는 복이 아니다, 이거 단정짓지 마십시오. 돈을 많이 벌어야 복이다. 건강해야 복이다. 그리고 자녀들이 잘 돼야 복이다. 세상, 세속적 관점에서 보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 없이 잘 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때요? 돈이 없어도 또는 건강하지 않아도 인생을 더 가치 있게 살고 아름답게 쓰여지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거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흉내낼 수 없는 삶이에요. 이게 진짜 복이에요. 그래서 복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자체가 복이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고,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그분께 다 맡기고 오늘 먹을 게 없어도 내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그리고 정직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 자체가 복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세상에서 첫 용사, 영웅이 등장합니다. 니므롯입니다. 함의 후손 속에 니므롯이 등장을 하는데, 니므롯은 후대의 사람들에게 속담처럼 쓰여졌어요. 누가 굉장히 힘있고 또 싸움도 잘하고 그러면 와, 니므롯 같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관용어가 되어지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그 함의 후손들 속에 등장하는 이름들을 쭉 보시면 앗수르, 니느웨, 그리고 뭐 블레셋 등, 여러분 이게 뭐예요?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대적들이고 하나님이 다 꺾으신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함의 후손들이 굉장히 힘이 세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앞에 결코 이길 수 없었다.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패배하는 경우가 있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할 때는 패배할 수 있다는 것도 역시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힘으로 삼지 않고 무기를 또는 나의 재력을, 나의 물리적 힘을 의지하는 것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무기가 아니고 물리적 어떤 힘이 아니고 또는 가지고 있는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힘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어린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우는 모습이 나옵니다. 골리앗과 블레셋의 막강한 군사력 앞에 사울을, 왕 사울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대들이 쩔쩔매고 있을 때 어린 소년 다윗은 양을 치다가 군대에 나갈 나이도 안 된 거예요. 형들이 군대에 가 있기 때문에 형들이 잘 있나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왔다가 분노해서 골리앗과 싸웁니다. 아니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골리앗 앞에 쩔쩔 매고 있는가? 이게 다윗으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녀석을 내가 꺾어버리겠다. 내가 양을 칠 때 곰도 사자도 쳤다. 그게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면 얼마든지 골리앗을 꺾을 수 있다. 그리고 물매와 돌멩이 다섯 개를 가지고 나가서 골리앗을 꺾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한다. 하나님의 이름이란 제가 강조했지만 하나님 존재 자체예요. 이름을 부른다는 게 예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이것을 널리 알리겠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이 그렇게 나가서 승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물리적 힘을 의지하고 그것이 많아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조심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는 북한이 뭐 핵무장을 하더라도 그들이 아무리 막강한 무기를 갖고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육이오 전쟁에서도 살아남게 된 것은 우리의 무력이 더 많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준비한 북한에 의해서 우리는 짓밟히고 거의 다 잃어버릴 뻔했지만 기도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갔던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힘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거예요. 공부도 하고 또 준비도 하지만 이것 갖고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고 또 병거의 많음과 마병이 심히 강함을 의지하는 자 여호와께서 결코 이기게 하지 않는다. 이사야 삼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 편에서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자랑한다. 이게 진정한 승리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물리적으로 누가 더 센가 이거 비교할 수 있지만 남북의 군사력을 비교 많이 합니다. 남북의 경제력을 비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비교가 반드시 이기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보여주잖아요. 이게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현대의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나라가 뭐 육일 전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증명을 해냈습니다. 군사력이나 여러분 무력에 의해서 꼭 승리가 비례하지는 않는다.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찬가지예요. 내 힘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으로 우리가 너보다 우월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나에게 우월함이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아만이란 장군이 열왕기하 오 장에 나와요. 아람 군대의 최고의 영웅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자기 몸에 발생한 나병을 해결 못하는 자예요. 그런 그가 이스라엘에 와서 선지자를 통해서 고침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굉장히 힘 있는 것 같지만 자기의 작은 문제도 해결을 못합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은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은 왕이 없다. 용사가 힘이 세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구 장에 보면 발이 빠르다고 해서 선착하는 것은 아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 백 미터를 몇 초에 달리느냐, 이것 가지고 빨리 갈 수 있는 건 아니다. 인생의 긴 레이스에서는 발빠른 사람이 승리하는 것은 아니다. 이걸 분명히 말씀하고, 용사라고 해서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다. 명철한 사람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다. 지식을 많이 가졌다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전도서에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것 갖고 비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교회도 자칫 잘못하면 사이즈 가지고 경쟁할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이잖아요. 다윗의 용사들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다윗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 다윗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사백 명, 육백 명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빚을 지고 파산하고 그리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힘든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그들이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들 속에는 아주 큰 용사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다윗을 사울이 이기질 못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용사들 이야기는 성경 역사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 다윗의 용사들의 특징은 딱 한 가지. 그게 뭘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인간의 힘, 군사력, 물리적 힘을 의지하거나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 시날 평지에 이 니므롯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영웅이 나라를 세웠어요. 시날 평지에 니므롯이 많은 사람들 앞에 힘을 자랑하던 그가 국가를 세웁니다.
그래서 그가 나라를 만들고 거기다가 탑을 쌓습니다. 최고로 높은 탑을 쌓자. 이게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벨탑입니다. 실제로 고고학에서도 바벨탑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있었고 그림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탑의 특징이 뭐냐? 최고로 높이 하자. 이게 니므롯이 계획했던 것입니다. 사실 높은 건물 세우는 것, 또 수백 년 전, 수천 년 전에 어떻게 저런 것을 만들었을까? 뭐 잉카 문명, 또 뭐 우리 동남아시아 곳곳에 이런저런 건축물들을 보면 정말 신기하게 여겨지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이 니므롯도 그걸 하고 싶었던 거예요. 당시에 건축술이 그래도 꽤 발달했다는 걸 보여주는데 높이 짓자, 높이 짓자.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자. 이건 여러분 하나님과 경쟁하겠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하고 맙니다. 힘이 세고 그 힘을 가지고 교만해지면 하나님과 겨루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누가 하나님과 겨뤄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려다보시면서 다 흩어버리셨어요. 실패합니다. 그래서 시날 평지에서 있었던 이 바벨 프로젝트는 결국 거품처럼 꺼져버리고 말고, 그리고 모여서 한 국가를 형성했던 바로 이 바벨론의 시조들은 흩어져 버리고 맙니다. 세계 곳곳에서 높이 경쟁을 참 많이 합니다. 누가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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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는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뭐예요? 예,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예, 오백오십오 미터로 되어 있어요. 오, 숫자를 이렇게 맞춘 게 오, 높다 그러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썰렁하죠? 층수도 또 일, 이, 삼입니다. 백이십삼 층. 예. 우리나라에서 최고예요. 그리고 이 위는 사백십일 미터인 부산 해운대 엘시티가 차지하고 있고, 삼 위는 육십구 층 빌딩 여의도의 파크원입니다. 삼백십칠 미터. 이런 높은 건물들, 소위 마천루라고 하죠. 다락 루자에다가 하늘에 닿는다라는 뜻입니다. 하늘에 닿는 건물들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사실 이 롯데는 아, 뭐 이 땅에 지금은 안 계시지만 회장님이 굉장히 높은 곳에 사는 걸 좋아한 걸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호텔의 제일 꼭대기층을 회장님이 살림집으로 쓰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롯데타워도 그렇게 높은 곳을 만들기 위한 노력의 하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있죠. 따라잡기 어려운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 구백이십팔 미터예요. 그러니까 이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위는 여러분 말레이시아에 있잖아요. 메르데카, 독립이라는 뜻, 예, 육백칠십팔 점 구 미터, 백십팔 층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높이 건물을 짓는다는 것은 그만큼 인간이 하늘로 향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중력의 법칙은 모든 것은 땅으로 떨어지게 돼 있잖아요. 서 있을 때보다 누우면 훨씬 편하잖아요. 중력 때문에 그래요. 중력 때문에. 그런데 인간은 중력을 거스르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물리적 법칙까지 거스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거스르고 어마어마한 추진력을 가지고 로켓이 발사되는 거죠. 우주를 날아다닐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기권을 벗어나는데 어마어마한 힘을 씁니다. 돈도 씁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성공적인가를 자랑하는 것이 인간들이죠. 높이 오르고 싶은 생각, 인간들의 교만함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에 가도 정말 세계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은 높은 건물을 짓다가 주저앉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류경호텔이죠. 원래 평양의 별명이 류경입니다. 조선시대부터 평양에 버드나무가 많아서 버드나무가 많은 도시라는 뜻의 유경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우리도 세계적으로 높은 빌딩 하나 지어보자. 첨탑 높이가 삼백삼십 미터, 지붕 높이는 삼백이십삼 미터. 그렇게 건물을 짓습니다. 지상 백오 층, 지하 사 층짜리. 그래서 북한에서 최초로 백 층 이상의 건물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에, 참, 이거 도대체 이천팔 년에 그 중단됐던 공사를 다시 시작하거든요. 그 처음 시작은 천구백팔십칠 년이었어요. 그리고 이천팔 년에 재개를 해서 이천십이 년에 공사를 잘 마무리해서 이천십칠 년에는 개장할 예정이었지만 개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도 사람이 살지 않는 유경호텔을 사람들이 유령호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미국 씨엔에이 산하의 여행정보 사이트 씨엔엔 고가 이천십이 년 일월 사일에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추한 건물 일 위가 됐습니다. 안타깝게도 북한이 이렇게 저렇게 좀 비난당하면 사실은 같은 민족으로서 좀 기분이 나빠요. 좀 잘하지 저 녀석들. 예. 너무 불쌍하잖아요.
가장 추한 건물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도 이천십구 년에 제가 평양에 갔을 때 보니까 어우, 확 달라졌어요. 평양도 달라졌지만 이 유경호텔 외벽에 엘이디로 밤에 불을 밝히더라고요. 정전도 되고 그러는 그 도시에 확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김정은이 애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의 이런 교만함이 결국 무너집니다. 하나님 없이 뭔가를 해보겠다고 하는 사상이나 또는 가치관들이나 또는 노력들은 결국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교훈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러분, 안타깝고 악랄한 인간들의 죄악이 저지른 테러들을 볼 수가 있죠. 미국에서 가장 높은 여러분 더블유티씨 건물, 월드 트레이드 센터, 여러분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날 구일일 전화번호가 얼마나 바쁘게 예, 움직였는지 여러분 싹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쌓아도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높은, 그리고 경제를 상징하는 더블유티씨에 국방력을 상징하는 펜타곤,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힘센 것 자랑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내가 얼마나 큰가를 가지고 키재기하는 것도 너무나도 위험한 일입니다. 니므롯이 시날 평지에서 나라를 세우고 높이 높이 탑을 세우고자 했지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에서의 후손들이 에돔 족속이에요. 에돔 족속들이 살던 곳이, 여러분들이 요르단에 가면 그 페트라라고 하는 곳이 있죠. 예. 많은 사람들이 거기 올라갑니다. 페트라, 그냥 붉은 흙으로 되어 있는, 그리고 암반으로 되어 있는 산입니다. 거기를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관광지로도 유명합니다. 미국의 대통령도 갔다 오고 뭐 그래서 더 유명해졌습니다. 바위가 그렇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그 바위를 파서 동굴도 만들고, 그리고 굉장히 멋진 작품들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거기가 원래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이 살던 곳입니다. 에서가 세일산에 거했다. 창세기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 올라서 천연적 요새였어요. 누가 우리를 끌어내리겠냐? 덤벼봐. 우리는 막강해. 이렇게 자랑했거든요. 그런 에서가 살고 있던 페트라, 반석 같은 그런 산악 요새. 그런데 결국 무너져요. 오바다서가 있어요. 성경에 오바다서가 있는 것도 잘 모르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가 하면 너무 짧아요. 한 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선지서입니다. 근데 그게 온통 에돔 족속에 대한 경고예요. 그 중에 오바댜 일 장 사 절에 보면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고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너를 거기서 끌어내리리라. 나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렇게 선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높은 곳 산악지대에 살면서 누가 우리를 당할까 교만했던 그들도 무너진다는 거예요. 독수리처럼 높이 올라가고 심지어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지금은 여러분 별 사이에 우리가 깃들기 위해서 애쓰잖아요. 화성을 여러분 인간이 이민 가서 살만한 곳이다라고 생각하고 지금도 계속 연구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너를 끌어내릴 수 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많이 갖고 힘이 세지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겸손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기보다 나를 세우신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사무엘상에 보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입니다. 여러분, 그가 왕이 되는 거죠. 근데 왕으로 세움을 받을 때 사무엘상 구 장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 그를 왕으로 기름 붓습니다. 그때 겸손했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아주 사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교만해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버리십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 즉 겸손할 때 하나님이 당신을 머리로 세우지 않았느냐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니 하나님이 버리셨다. 여러분, 순종하는 이유는 당신이 나보다 낫다고 여길 때예요. 불순종하는 이유는 내가 더 낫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그래서 사울은 무너지고 맙니다. 교만하니까 하나님이 꺾어버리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머리를 쳐들기보다 겸손하게 머리를 숙이는 것이 얼마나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인지 모릅니다. 시날 땅에 높은 탑을 세우고 이 나라가 무너지지 않는 나라라고 여기려고 했던 함의 후손 니므롯이라는 용사가 세웠던 나라와 그리고 그 높은 건물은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이나 십팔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힘이 셀 때, 많은 것을 가졌을 때 내 것인 양 착각하고 교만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고하면서 울었어요.
예레미야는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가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뭘 자랑해야 돼요? 지혜 자랑해야죠. 용사가 뭘 자랑해요? 용맹을 자랑해야죠. 부자는 뭘 자랑해요? 자신의 부를 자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혜로운 자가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여러분, 나에게 용맹을 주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나에게 이 물질을 주신 하나님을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고 나니까 하나님은 잊어버린 채 내가 가진 것으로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뭔가를 갖게 되면 그때부터 기도 안 하는 경향들이 생깁니다. 기도가 뭐예요? 겸손함의 최고의 표현이 기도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하나님이 나를 열어주지 않으면 갈 수 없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지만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힘이 꽤 센데 이 힘을 하나님이 거두시면 나는 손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겸손이고 겸손의 최고의 표현이 기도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어디서 기도하느냐는 다를 수 있지만 기도 생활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어떤 시간이든 기도하고 어떤 장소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는 것이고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가치 있게 쓰여지도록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목사로 살아가지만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도 우리 교회가 얼마나 큰지 이거 자랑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특히 뭐 아시아에서 몇 번째냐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지만 교회도 여러분 아시아에서 제일 큰 교회 뭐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일 큰 게 무슨 문제가, 무슨 그것이 큰 자랑거리겠습니까? 하나님이 키워주셨으면 감사하고 사이즈만큼 더 큰 사랑과 더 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으로 감사해야죠. 목사가 자칫 잘못하면 설교 잘해서 수많은 사람 끌어모은 것으로 교만해질 수 있어요. 가장 위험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서면서 하나님이 가려질 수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무너집니다. 시날 땅에 여러분 높은 탑을 쌓으며 자신의 용맹과 자신의 부함을 자랑하고 싶었던 니므롯은 그렇게 무너지고 맙니다. 결국은 여러분, 앗수르, 바벨론, 로마 제국, 그리고 히틀러까지 교만하던 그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교만한 자세로 견딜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진정한 용사는 자신의 용기를 자랑하는 것이 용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용기를 주셔서 때로는 아무도 나서지 못하지만 나설 수 있는 다윗 같은 삶이 진정한 용사입니다. 진정한 지혜자와 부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가치 있게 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내 삶을 규모 있게 가꿀 것인가, 이걸 생각해 낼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지혜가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그것이 근본이다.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부자입니까? 아브라함도 부자, 이삭도 부자, 야곱도 부자, 그렇게 살았습니다. 욥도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나는 빈손입니다 라는 야곱의 창세기 삼십일 장의 고백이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쭐댈 때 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힘을 삼으시고 그것을 제대로 드러내면서 참된 용사가 되십시오. 내가 갖고 있는 용맹함, 용사처럼 살아가는 것이 교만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가치 있게 쓰면서 내 힘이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 되어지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를 펼쳐가는 거룩한 도구가 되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내 잘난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것을 감사하셔야지 교만해지는 통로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며 살아갑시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